성경은쉽다.
지난 시간에 그 천국과 하나님 나라가 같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음, 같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이제 시작이 되어졌는데, 그 하나님 나라의 개념에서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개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가장 먼저 나오는 사역이 제자를 부르시는 사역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걸 흔히 어, 메시아가 그의 백성을 부르는 장면이다라고 이해를 하죠.
음. 음.
그런데 놀랍게도 신기하게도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만을 부르셨습니다.
음.
왜 도대체 예수님은 열두 명만 제자로 부르셨을까?
어,
네.
아, 중요한 얘기네요.
질문 되게 심오한데요? 왜 열두 명만 부르셨냐?
근데 많았, 많았거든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정말 수많은 무리가
다른 사람이.
음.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음, 음,
음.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만을 불렀습니다.
음.
아, 제가 이제 들었던 얘기 중에는 여기서부터 제자 훈련이 시작됐다, 이런 얘기를 제가
음. 네. 아,
<laughs>
들었어요.
제자 훈련. 아, 제자 훈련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숫자가 열두 명이다.
그래서 아, 그렇죠. 어, 지금 열두, 열두 명 이상은 이제 좀 어렵다.
속으로.
네, 사람 열세 명부터 어렵죠. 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예.
어.
그거를 지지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꼭 이거 꼭 지지하진 않지만 일리는 있다 <laughs> 생각을 좀
일리는 있다.
저는, 저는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해보는데,
이 땅의 숫자가 사고 하늘의 숫자는 삼이라 <laughs> 땅의 수와 하늘의 수를 곱해서 열둘이다.
아, 어, 설득력 있다. <laughs> 매력적인데.
<laughs> 어.
어, 그 숫자는 중요한 숫자죠. 삼.
<laughs>
하나님을 뜻하는 삼이라는 숫자와 동서남북을 뜻하는
예.
음, 어,
사라는 숫자가 결합되어 열둘.
어디에나.
그래.
<laughs> 그러니까 동서남북 어디에나.
네?
어, 근데 이거는
어디에?
<laughs> 하나님의 통치가.
약간 설득력 있다. <laughs>
네, 네, 뭐 어쨌든,
<laughs>
매력적이야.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이 의미가 있다?
음, 음, 음.
없다?
아, 당연히 있죠.
있다?
네, 그럼요.
예. 아니, 그냥 예수님께서 열두 명만 부르고, 아, 더 이상 부르기를 멈췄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렇지 않고 실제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제자들이, 예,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을 다 뭐 예수님 안 따른 나중에까지 배신했던 이런 사람들을 보지 않는 한, 예, 제자의 숫자가 열두 명이라고 딱 한정 짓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두 제자라는 이 명칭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또 두드러지게 이들을 좀 드러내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
음.
음.
이렇게 의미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좀 빙의를 해서.
음. 아, 갑자기 또 콘티 없는 거 하지 말란 말이야.
<laughs> 아니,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아니, 제가 아니라 유대, 유대인과 빙의해서 당시에 유대인의 어,
비? 아유, 이게 몇
큰일 났다 진짜.
어, 그럼 안 되죠.
말입니까?
다, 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당시에 그 열, 열둘이라는 숫자를 딱 들었을 때 유대인들이라면 어떤 생각이 딱 들었을까요?
어. 음.
아, 구약, 구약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은 이 열둘이라는 숫자를 딱 들면 퍼뜩 떠오르는 인물과 아, 어떤 내용이 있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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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냐면 야곱의 열두 아들, 그리고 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딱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열두라면은 하나님의 백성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는, 예, 그런 민족인 거죠.
음.
민족 자체가.
음.
예.
딱 열둘 했을 때 떠오르는 것은 열두 지파가
열두 지파. 예.
음, 그렇죠.
떠오른다.
예.
즉 하나님의
음.
음.
백성들이 예, 떠오르게 되는 거죠.
예.
네.
그 성경에 기록된 구약의 모든 역사가 결국 열두 지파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역사 가운데 세워가느냐. 그런데 그게 인간의 노력으로 가능하지 않음을 사실 또 보여주는 역사이며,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약속하시고 약속을 실현해 가시느냐에 대한 역사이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그 열두 지파가 어떻게 시작됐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나라의 의미가 훨씬 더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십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이제 받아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음, 음.
뭐 중간에 좀 역할을 하실래요? <laughs> 제가 좀 할까요, 그냥?
그냥, 그냥 해요. 네. 네.
<laughs> 아, 그냥 좀 해보자면은,
네. 음.
아, 이제 방금 전에 얘기를 굉장히 잘해주셨는데, 예, 열두 지파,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두 지파로서 표현된 게 이제 구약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러면 신약에 예수께서 왜 제자들을 열두 명을 특별히 불러서 따로 세우셨는가 할 때 이 열둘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뭔가 가르쳐주고 싶으신 게 있는 거죠. 그게 뭔가 하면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질 하나님 나라는 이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제 세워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열두 제자는 구약의 열두 지파를 잇는 새로운 이스라엘, 참 이스라엘로서 그 의미를 갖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제, <laughs> 제가 조금만 더 받으면 그 열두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네. 오늘 이렇게 욕심을 내고. 네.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음, 음, 음. 음.
왜냐면 구약의 열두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실제로 역사 가운데 보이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가, 하지만 실제로는 그 열두 백성들과 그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계속해서 타락함으로써 하나님을 떠나는 그들의 실패한 역사를 통해 실제로 외견적으로는 그 나라가 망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살아서 마침내 이 지파 중에서 다윗의 후손으로 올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거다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그 모든 흐름들, 그 약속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셨고 그 약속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다시 이 열두 제자를 부르심으로 참 하나님 나라를 누릴 백성을 모으셨다는
음.
음.
이런, 이런 개념들이 구약 전체와 이 신약 전체 이야기를 잘 연결할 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잘 연결할 수 있는 어떤 연결고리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좀 더 이렇게 이 부분에서 약간 이제 부연 설명을 해보면은요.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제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되는데, 이게 이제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토지를 분배하면서 열두 지파에게 그 가나안 땅을 나누어 주게 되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또 오셔서 굳이 열두 명을 다시 뽑느냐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음.
음.
열두 명을 다시 뽑은 것은,
아. 아, 중요한 내용이네요.
음.
음.
네, 열두 명을 다시 뽑은 것은 그 구약의 열두 지파를 상기시키는데, 근데 왜 열두 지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열두 지파를, 열두 제자를 다시 부르시냐라는 이제
음. 오. 음.
음.
질문을 던질 수 있, 있겠죠.
네.
음.
그럴 때 당시에 이스라엘 상황들을 이야기할 때, 이야기하면은 좀 잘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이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상황을 좀 살펴보면 열두 지파가 온전한 형태로 존재하지를 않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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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성경을 구약을 좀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포로기를 겪게 되죠. 그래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뭐 아수르에게, 예, 그리고 뭐 바벨론 제국에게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예, 북이스라엘 지파가 완전히 거리 납니다. 그래서 다 없어져 버려요.
음.
그래서 열 지파가 없어지고, 어, 나중에 포로 귀환에서 돌아오는 지파는 예, 이제 남유다와 베냐민 밖에 없는 거죠.
음. 유다 지파와, 네.
아, 유다 지파와? 아, 유다 지파. 어, 남유다라 그랬나요, 제가?
남유다에, 남유다에 있었던
<laughs> 아, 벌써 남유다 벌써 없어졌는데. 예, 유다 지파와 이제
<laughs>
베냐민 네.
베냐민 이렇게
지파 정도가 당시에
예.
남는 상황이 된 거죠.
있었죠.
예.
그래서 사실은 그 열두 제자라고 이야기해서 대부분은 이제 유다 지파에 속해 있던
음.
음.
사람들인 거죠.
예.
음.
실제로 포로, 이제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 남아있던 사람들에게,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그 유대 지파 사람들에게는 정말 큰 의구심이 남을 수밖에 없었겠네요.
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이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샬롬을 약속하셨던 그
음.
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성취될 것인가.
음.
음.
그런데 그 적통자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모아지고 회복되었다.
음.
네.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이 결정적인 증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야고보 사도가 서신을 쓸 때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거든요.
음. 음.
이야.
사실은 그, 그러면 그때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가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라고 이야기하면, 이제 구약에서 혈통적으로 지켜왔던
음. 음.
음.
그 열두 지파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조성된 참 이스라엘,
음. 음.
음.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과 이방인과 상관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백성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음. 음.
음.
이제 열두 지파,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예.
음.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
또 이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아주 이 열두 제자의 아주 중요한 또 본문인 이제 사도행전 일 장에 대해서도 좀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죠.
예.
네, 말해 보시죠.
예.
네.
어.
네.
<laughs> 우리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이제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이제 그것을 그 성령을 기다리라는 명령을 하나님 나라와 연결해서 예수님께서 명하셨을 때 그 제자들이 백이십 문도와 함께 모여서 이제 성령을 전심으로 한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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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일 장 후반부 많은 지면을 할애하는 게 바로 이 수를 채우는 문제가 나와요.
음.
십칠 절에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했던 이 가룟 유다, 유다가 열두 제자에서 떠났다. 그래서 이 열두를 채워야 된다. 이렇게 제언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일에 동의하고 제자를 뽑는, 그러니까 그 사도의 수를 이제 채우는 그런 본문이 나타나죠.
음. 음.
그럴 때 이십육 절, 일 장 이십육 절 이 말, 말씀을 어떻게 맺냐면 맛디아가 뽑혀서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열한 명밖에
음.
음.
없었던 그 수, 열둘이 채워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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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미를
음.
음. 뭐 다, 다 얘기해놓고서 뭘, 뭘 여기서 갑자기 또 넘기고 그래 또.
<laughs>
그 의미는?
이제 열두, 열둘의 숫자를 채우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마법 그렇죠.
이제 맛디아가 뽑혔냐 아니면 누가 뽑혔냐 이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이 열둘이라는 숫자를 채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예.
왜냐하면 신약의 이 교회는, 이 사도들은 구약의 열두 지파를 잇는 참 이스라엘, 새로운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그 사도를 뽑는 조건을 봤을 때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어, 행하시고 가르치셨던 그 모든 날들을 함께할 뿐만 아니라 죽으심과 부활을 목도했던 자들이니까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세워진 자들이고 그리스도의 그 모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전하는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 백성인 이 참 이스라엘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믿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세워지고 있다는 내용, 이것이 신약의 내용이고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교회의 현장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어떻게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두 명을 부르신 것은 분명히 의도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다. 열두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고 또 그분의 그 백성들을 이제 모으시는
음.
네.
그런 장면들, 부르시는 장면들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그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분이 또 성령을 보내셔서 이제 그 백성들을 다스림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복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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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좋네요. 이 열둘이라는 숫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 부르셨을까? 그냥 궁금해하지 않으면 그냥 묻고 넘어갈 만한 이런 내용들을 또
음.
음.
네.
질문을 통해서 또 해결하니까 큰 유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좋다니 다행입니다.
<laughs>
좋다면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아, 이제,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가도 되겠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